호호호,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이 어른 안 가리고 환장한다는 최첨단 기술과 종합예술의 결정체 스팀덱을 준비했어요. 호호. 응? 여보세요? 뭐? 사고? 물건이 안 도착했다고? 야, 이 지금 이야기하면 어떡해 임마. 내가 임마 간만에 떡상 한번 쳐보겠다고, 어? 일부러 한국 정발 타이밍 딱 맞춰갖고 팀 영상 쭉 올려놨는데 어째 조회수가 영 안 올라간다 했더니 임마 도대체 어떤 <laughs> 일을 이딴 식으로 처리한 거야? 뭐? 코 묻었다고? 코 묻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중간에 코모도의 개삽질이 있었지만 어찌저찌 한국에서도 배송이 시작된 요 작은 괴물 스팀덱. 북미에서 이렇게 반년 정도 사용을 해보니 여러가지 시행착오도 거치고 아름아름 배워가면서 나름의 노하우, 꿀팁들이 많이 쌓였거든요. 새로운 기기를 접하는 스트레스는 반으로 줄이고 그 환희는 두 배로 늘려드릴 핵심 꿀팁 십 선. 그럼 지체 없이 가볼게요. 우선 기본 중에 기본 세팅부터 살펴보죠. 설레는 마음으로 처음 딱 켜면 언어부터 선택한 다음 네트워크 잡아주고 내 스팀 계정 로그인. 그럼 곧바로 여기 내 스팀 라이브러리가 다 들어오는데 즉시 한 판 땡기는 것도 좋지만 스팀 버튼 누르고 설정 들어가면 앞으로 기기 쓰면서 두고두고 편리한 옵션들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우선 보안 탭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스마트폰이랑 똑같이 암호 설정에서 잠궈 놓으면 형제자매나 친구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고, 키보드 탭 사용 중인 키보드에 한글 없으면 편집 눌러서 한글도 추가해 주시고요. 또 펌웨어, 오에스, 게임 자동 업데이트는 시도 때도 없이 받으면 게임하면서 끊길 수도 있으니까 다운로드 탭에서 이렇게 바꿔서 당신이 잠든 사이에만 업데이트 되게끔 해놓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써서 메모리 확장하실 분들은 덱 아랫면에 카드 꽂고 포맷을 한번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게 또 모르면 은근 찾기 힘들더라고요. 시스템 탭 들어가서 밑으로 좀 내려와야 여기 보이시죠? 에스디카드 포맷 한번 눌러서 해주면 끝이고, 이제 덱에 받아놓은 스팀 게임을 여기 옮기는 방법은 이렇게 아래 저장 공간 탭으로 이동하면 설치된 게임들 쭉 있는데 여기 눈에 거슬리는 게 하나 있죠? 내장 브라이브? 이거 보시고 피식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우리끼리만 얘긴데요. 이건 오타가 아닙니다. 그깟 오타라면 반년 넘도록 안 고칠 이유가 없잖아요. 밸브가 이번에 스팀덱 만들면서 자체적인 표기법을 도입해서 밸브가 만든 드라이브, 브라이브.
이 뭔 개소리야!
여기서 옮길 게임으로 가서 Y 버튼 누르고 컨텐츠 이동, 이렇게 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옮겨주면 끝입니다. 다음으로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재앙을 막기 위해 아주 중요한 팁인데요. 이 에스디카드 넣어놓은 채로 기기 분해하려고 뒷면 따다가 카드 똑 부러뜨리고 현타 오는 경우 많다고 하네요. 이게 따는 순간 내구성이 좀 떨어질 수 있는 구조라 엔간하면 분해 자체를 말리고 싶긴 한데, 그래도 정 안에 뭐 손볼 게 있으신 분들은 이 에스디카드부터 잘 빼놓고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스팀덱 이용 꿀팁 그 세 번째, 단축키입니다. 피씨로 할 땐 키보드, 마우스로 하던 것들을 휴대기기로 하려니까 단축키 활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 단축키 전체 목록을 열람하려면 덱에 있는 스팀 버튼 길게 누르고 있으면 띄워주니까 기억 안 날 땐 언제든 다시 확인하면 되는데, 스팀 버튼 누른 채로 오른쪽 스틱 또는 트랙패드 조작해서 게임 모드에서도 마우스 커서 띄워 움직일 수 있고요. 스팀 플러스 알투는 마우스 좌클릭, 스팀 플러스 엘투는 마우스 우클릭. 이건 좌우가 반대로 된 게 처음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오른손잡이한테 더블 클릭하기도 편하고 보통 슈팅 게임에서 총 쏘는 인풋이 마우스론 좌클릭, 컨트롤러로 오른쪽 트리거니까 여기에 맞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스팀 플러스 X는 on-screen keyboard, 이 키보드 표시에서 입력할 때 깨알팁 하나는 좌우 트랙패드를 동시에 조작해서 마우스 커서 두 개를 띄우고 한결 빠른 입력이 가능하고요. 스팀 플러스 알원은 스크린샷, 여기서 찍은 스크린샷은 게임 모드에선 설정 미디어, 데스크탑 모드에선 기본값으로 My Pictures 폴더에 저장되는 것도 참고하세요. 어, 또 하나 깨알팁이 스팀 버튼 말고 오른쪽 점점점이라고 써진 퀵 액세스 버튼 길게 누르기도 똑같은 기능을 하니까요. 예를 들어 화면 밝기 조절할 땐 오른손 엄지로 점점점 누른 채로 왼쪽 스틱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양손을 쓰면 훨씬 편하다는 점. 이런 스팀덱 조작을 좀 더 자연스럽게 익히고 싶다면 아퍼처 데스크 잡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음, 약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아스트로 플레이룸처럼 스팀덱만을 위해 밸브에서 만든 나름 포탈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튜토리얼 게임이고요. 잃을 게 없는 무료 게임인데다가 백문이 불여일견, 스팀덱에 붙어있는 이것저것 하나씩 눌러보고 스틱 자이로 센서라던가 트랙패드 햅틱 등등 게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체감해 볼 수 있는 기회니까 식전빵처럼 한번 맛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You think your job is bad? Well, your job is bad.
네, 사실 다 필요 없고 게이머한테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스팀덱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이 되냐 이거겠죠. 알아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스팀에서 제공하는 인증마크로 구분하는 거. 이건 뭐 따로 알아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덱에서 내 라이브러리 들어가면 완벽 호환 게임만 모아서 보여주고 스토어도 덱으로 들어가면 호환 게임 위주로 보여줍니다. 그럼 이제 문제가 완벽 호환, 플레이 가능해도 못 들어가는 알 수 없음이나 미지원 게임은 포기해야 되냐.
포기하면 시합 종료예요.
이 호환 등급 딱지라는 게 사실 밸브에서 고용한 테스터들이 한 시점에 조금 해보고 땅땅땅 박아둔 건데, 이 중에 알고 보면 등급 매겨진 후로 게임이 업데이트 됐다거나 설정을 조금 손봐서 퍼포먼스나 조작 문제 등등 호환성 해결할 수 있는 여지가 꽤 많다는 사실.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프로톤 디비입니다. 제 지난 영상 몇 개 보신 분들은 벌써 낯이 익으실 거예요. 원래 리눅스 피씨에서 잘 돌아가는 게임 정보를 보는 사이트였는데 리눅스 기반 스팀오에스를 쓰는 스팀덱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스팀덱 섹션을 추가해서 덱 유저들 사이에서 핫하게 떠오른 곳이죠.
유저들이 직접 플레이해보고 남긴 후기를 모은 이 사이트에서 플래티넘 또는 골드 등급을 받은 게임이라면 스팀 피셜이랑 상관없이 게임 설정을 조금만 바꿔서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음, 이런 후기들 쭉 한번 훑어보면서 초당 프레임 값을 비롯해 그래픽 설정을 뭘로 바꿨을 때, 조작 레이아웃을 어떻게 했을 때 쾌적하게 돌아갔는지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이를테면 여기 오리와 도깨비불 같은 게임은 공식적으로 스팀덱 미지원 게임으로 뜨지만 프로톤디비에선 골드 등급을 받았죠. 후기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처음 시작할 때 한 일 분 정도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그 뒤엔 아주 잘 된다. 이걸 봤으면 이제 스팀덱 경고는 씹어주고 설치해보는 겁니다. 그럼 아니나 다를까 이 첫 로딩 화면이 비정상적으로 길어요. 모르고 켰다면 역시 안 되는구나 하고 껐겠지만 아까 후기 읽은 게 있으니 다른 볼일 잠깐 보고 있으면
One minute later.
짠! 일 분 넘어서 이렇게 퍼블리셔, 개발사 로고 나오고 그 뒤론 아주 쾌적하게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프로톤디비가 스팀 공식 마크보다 신뢰가 가고 스팀덱 유저라면 누구나 제일 먼저 즐겨찾기 해놔야 되는 사이트인 것 같아요.
일해라 밸브 구라라라라라.
프로톤디비라던가 다른 스팀덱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찾다 보면 이 게임은 지이 프로톤에서 더 잘 돌아간다 내지는 지이 프로톤으로만 돌아간다 이런 말들이 자주 보이실 거예요. 이건 또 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죠. 이 프로톤이란 건 스팀오에스에서 간단하게 윈도우 실행 파일을 구동할 수 있게 해주는 호환성 툴인데요. 그래서 내가 하려는 게임이 리눅스 오에스용으로 나오지 않았다면 보통 스팀덱에서 기본값으로 쓰는 프로톤, 프로톤 Experimental이 자동 실행되는데 이걸로 안 돌아가는 게임 중에 지이 프로톤이라는 다른 종류의 툴을 쓰면 잘 만드는 것들이 꽤 많거든요. 하는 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데스크탑 모드 Discover에서 프로톤 유피 큐티라는 앱을 설치해주고 그걸 통해 이렇게 클릭 몇 번으로 지이 프로톤 받아놓으면 다음부터 게임마다 이 설정창에서 속성 호환성 탭에 있는 강제로 프로톤 실행에 체크하고 이렇게 원하는 지이 프로톤 버전을 선택해주면 되는 거죠. 보통 숫자 높은 최신 버전으로 하면 되고요. 음, 다만 간혹 지이 프로톤 버전을 업데이트하면 이전 버전으로 진행한 게임 저장 데이터 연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대요. 그러니 웬만하면 한 게임은 한 버전으로 쭉 하는 게 좋겠습니다. 게임 도중 급한 일이 생겼을 때나 잠깐씩 쉴 때마다 그대로 켜놓자니 배터리 방전이 걱정이고 그렇다고 게임 저장하고 꺼놓자니 너무 번거롭죠. 스팀덱은 전원 버튼 콕 한번 눌러주면 곧바로 지가 알아서 수면 모드 들어갔다가 언제든 다시 한번 눌러주면 그대로 이어서 할 수 있으니까 듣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써보면 참 편리하더라고요.
오히려 이게 하도 신박해서 잘 안 믿긴다고 해야 되나? 한동안은 습관대로 일일이 저장해서 끄고 하게 되는데 한번 맛들이면 마구 남발하게 되는 고마운 기능이고요. 얼마든지 남발해도 될 만한 게 이렇게 멈춰놓고 깜빡 잊고 있다 한 며칠 후에 꺼졌겠지 싶어서 눌러보면 기억에서 삭제된 하던 게임이 팍 나타나면서 배터리 끄떡없이 남아있는 거 실화임? 스팀덱의 단점으로 지적됐던 것 중 하나가 고사양 게임들을 돌리기엔 배터리가 딸린다 이거였잖아요. 쉽고 빠른 수면 모드 덕에 그런 단점도 많이 보완되는 것 같고, 무엇보다 이거 애 보느라 게임할 엄도 안 났던 유부 게이머들에게 완전 한 줄기 빛이라고 하더라고요.
포기하면 시합 종료.
이거야말로 더 본격적으로 배터리 절약하는 팁입니다. 게임 성능을 적당선에서 타협, 전력 사용량을 줄임으로써 배터리 지속시간을 크게 늘리는 방법이고요. 일단 덱에서 점점점 버튼 눌러서 성능 탭으로 간 다음 이 성능 오버레이 수준을 누르고 한 칸씩 올려보면 화면상에서 망고 허드가 뜨면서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고 이대로 계속하면 몇 시간 더 쓸 수 있을지 친절하게 표시해주죠. 여기서 너무 빨리 단다 싶을 때마다 성능을 조금씩 제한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옵션도 참 다양하죠. 저처럼 골치 아픈 거 싫어하는 분들은 다른 건 그대로 두시고 여기서 화면 새로 고침 빈도를 사십 헤르츠로 내려준 다음 그 위에 프레임 속도 제한도 사십 에프피에스로 맞춰주세요. 이렇게 하면 배터리는 많이 아끼면서도 삼십 에프피에스보단 부드럽게 돌아가는 아주 달콤한 효과 볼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상시로 애용하고 있는 세팅값입니다. 이건 좀 다른 접근 방식인데요. 스팀덱을 아예 스트리밍 게임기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제일 쉬운 거부터 생각해볼까요? 집에 잘 빠진 gaming 피씨 갖추고 있는 분들은 피씨에서 스팀 켜고 스팀덱도 같은 무선 네트워크 연결, 그 다음 스팀덱으로 와서 설정, 리모트 플레이 활성화만 돼 있으면 따로 뭐 깔 것도 없이 자동으로 페어링 되거든요. 그리고 그냥 바로 해도 되는데 처음이니까 설정 한번 잡아줄게요. 다시 피씨 스팀에서 설정 들어갑니다. 리모트 플레이 고급 호스트 설정 누르고 음, 다른 건 그대로 두시면 되고 여기 스트리밍 클라이언트에 맞게 데스크탑 해상도 변경 이거랑 맨 아래 네트워크 트래픽 우선순위 조정 체크해서 쾌적한 리모트 플레이가 되도록 최적화 해주시고요. 그 다음부터 스팀덱 라이브러리에서 피씨에 받아져 있는 게임을 선택하면 이렇게 원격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나오죠. 이 설치 누르지 말고 그 옆에 깜빡이는 화살표 눌러서 이렇게 내 피씨 이름 선택하면 왼쪽 상자가 스트리밍으로 바뀌니까 그거 눌러서 플레이하면 됩니다. 그냥 덱에서 새로 받으면 되지 굳이 이렇게까지 싶기도 한데 덱 저장 공간은 아끼면서 배터리는 훨씬 오래가고 빠방한 내 피씨 성능을 빌리면 차세대 triple A 게임할 때 더 훌륭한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도 있어서 누군가에겐 아주 유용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찬가지로 플스나 액박 있으신 분들은 각각 해당되는 리모트 플레이 이용도 가능하고요. 액박은 굳이 콘솔 없더라도 게임 패스가 있잖아요. 캠페 얼티밋 등급에 포함되는 서비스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이건 아예 밖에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편리함까지. 스팀덱 하나 샀는데 무슨 이세계로의 포탈이 열린 느낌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들 각각 하는 법도 북미통 채널에서 초간단 튜토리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 게임 중복 구매할 필요 없어서 좋고, 가끔 스팀으로 안 나온 차세대 게임도 할 수 있는 데다 무슨 게임이든 보통 대여섯 시간은 거뜬히 돌릴 수 있는 이 배터리 절약 효과까지 꿩 먹고 알 먹고 일타 이득이니까요. 네트워크 환경만 받쳐준다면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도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팁은 스팀덱 비장의 무기 스팀 인풋입니다. 쉽게 말해 게임마다 내 마음대로 키 매핑하는 옵션인데 이거 이거 아주 물건이더라고요. 매니아들 사이에서 명성이 자자했던 스팀 컨트롤러의 장점을 물려받아 양쪽 trackpad랑 뒷면 백 버튼 네 개까지 차고 넘치는 인풋 옵션을 뭐 터치, 클릭, 길게 누르기, 민감도 조절 등등 자유롭게 입력 잡아준 다음 기본 키보드 키 할당부터 해서 원형 메뉴, 액션 세트, 모드 shift, 파면 팔수록 이건 진짜 키마 저리 가라더라고요. 일단 제일 간단한 백 버튼부터 매핑해볼까요? 원하는 게임의 컨트롤러 설정, 빠른 설정 밑에 back grip 버튼 활성화라고 있죠? 이걸 켜주시면 이렇게 엘포, 엘파이브, 알포, 알파이브 각각 전면 버튼 Y, X, B, A로 자동 매핑되는데 뭐 그 다음 하나씩 원하는 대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양쪽 스틱을 같이 조작하면서 손을 안 떼고 모든 전면 버튼 command를 입력할 수 있고 게임마다 사람마다 얼마든지 창의적으로 맞춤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선 대표적인 활용법 하나만 더 맛보기로 보여드릴게요. 하프라이프 리메이크로 더 유명한 블랙메사고요. 게임 도중에도 언제든 스팀 버튼 누른 뒤 컨트롤러 설정 이렇게 나오는데 레이어 편집 누르고 아래 trackpad, 왼쪽 trackpad를 원형 메뉴로 바꿔줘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름 임의로 하나 만들어주고 이제 여기서 우측에 톱니바퀴 버튼 누르면 내 맘대로 on-screen 원형 입력 메뉴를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전 일단 무기 바꾸는 키보드 숫자 일, 이, 삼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 맨 처음 있는 건 그 원형 다이얼의 가운데 부분이거든요. 여기선 이건 빼고 바깥쪽 테두리를 삼 등분해서 그 옛날 전화기 다이얼 돌리는 필로다가 만들 거니까 이 다음 줄부터 하나씩 매핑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왼쪽 아래 미리 보기처럼 표시되죠. 마지막으로 할 건 여기 아래 일반 탭으로 가서 이 클릭이라고 된 부분을 터치 해제로 바꿔줄 거예요. 이제 나가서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왼쪽 trackpad에 손가락을 올리면 방금 만든 메뉴가 화면에 뜨죠. 그럼 이렇게 패드 위에서 손가락을 돌리는 대로 선택되는 칸이 바뀌고 여기서 이렇게 딱 놓으면 이제 피씨에서 키보드 E 누른 거랑 똑같이 무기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선 간단하게 세 개만 넣어봤지만 이 트랙패드 사각형을 구획화해서 패드 왼쪽 부분, 가운데, 오른쪽을 터치할 때마다 각각 다른 메뉴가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사실상 가능성이 무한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여기 너무 빠져서 정작 게임 하기도 전에 지쳐버리면 안 되겠죠. 그럴 땐 굳이 내가 하나하나 설정할 필요 없이 능력자들이 만들어 놓은 최적의 keymapping을 커뮤니티 레이아웃에서 그대로 받아쓸 수 있다는 점도 이 스팀 인풋 그리고 스팀덱의 큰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여기다 트랙패드 플러스 자이로 조합 마우스 조작에 좀 익숙해지면 일 인칭 슈팅은 물론이고 키마만이 진리라고 믿었던 엠엠오알피지, 경영 시뮬레이션, 실시간 전략 게임까지도 충분히 한번 도전해볼 만 하겠더라고요. 암튼 이 스팀 인풋은 워낙 신세계라 저도 아직 더 신박한 방법들 이것저것 실험해보고 있는데 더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 따로 단독 튜토리얼 영상도 준비해볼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모르고 하면 나만 손해 스팀덱 이용 기본 팁 열 가지 살펴봤습니다. 끝으로 당부드릴 말씀은 이 요물 같은 스팀덱 한 번에 다 소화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게임 생활 패턴에 맞는 거 위주로 쏙쏙 골라서 하나씩 천천히 음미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지 마. 포기하면 편해.
그래도 기왕 샀는데 뽕 제대로 뽑고 싶다? 그럼 포기 안 해도 최대한 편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무리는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스팀덱 이백 퍼센트 활용 꿀팁들 사열종대 안자번호로 연병장 두 바퀴 줄 서 있으니까요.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콕콕 눌러서 새로운 영상 만드는데도 힘 실어주세요. 그럼 금방 또 알찬 정보, 통큰 재미 한가득 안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노세요들.
전 이제 코모도 뚝배기 깨러 가겠어요. 호호.
원한데 연장 챙기고 루돌프 시동 걸어놔. 기름 만땅 채워놓고 그 포인트 적립 되는 데서 넣어야 된다. 진행시켜.